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부장입니다. 구독하시고 다양한 경매 물건 빠르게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남양주시 별내동 더샵 아파트입니다. 별내신도시 내 생활인프라가 우수한 아파트인데요. 감정가 대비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평수는 46평, 감정가격은 9억 4,500만원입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은 26층 중 21층입니다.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별내 더샵은 총 10개 동 644세대, 주차는 가구당 2대입니다. 우리 경매 호수는 거실과 방이 동남향으로 로얄층에 향 또한 우수합니다. 단지 인근 로데오 상권 도보 이용이 가능하며 단지 앞 용암천뷰와 산책로 활용이 우수합니다. 상세 분석을 통해서 안전하게 입찰해야겠습니다. 내부 이용 상태는 거실, 주방, 방 4개, 욕실 2개입니다. 거실과 방이 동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. 등기부등본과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현장은 폐문부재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별내 신도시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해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남양주 별내 더샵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